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눈물에 색깔 입히러 오신 거 맞으시죠? 일단 이번이 처음이시네요. 네, 처음이시니까 눈 상태를 먼저 조금 확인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이 불빛을 가지고 눈을 살펴볼 건데 눈이 좀 부실 수 있거든요. 잠깐만 참아볼게요. 이렇게 제가 살짝 눈 주변을 건드렸을 때도 자연스럽게 깜빡이고 싶으신 대로 그렇게 깜빡이시면 돼요. 억지로 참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네, 이렇게 보면 반응은 좋은 것 같은데 네, 반응은 괜찮은 것 같고 시술을 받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혹시 평소에 좀 눈 건조하신 편이세요? 뭐 안구 건조증을 진단받으신 적이 있다거나. 약하게.
네, 알겠습니다. 색상은 혹시 생각해보고 오신 거 있으세요? 저희가 보시기에 편안하게 색연필 크레파스를 준비해봤는데 이제 여기서 아이고, 저희가 이걸 빼놓는데 원래는 이 세 가지는 이제 혈액이랑 헷갈릴 수 있는 느낌이어서 만약에 정말 안구의 건강 상태가 안 좋아져서 그럴 일은 거의 없긴 하지만 피눈물이 만약에 난다, 뭐 안에 상처라도 나가지고 조금 섞여 나온다 했을 때 눈물색이 이렇게 되어버리면 그게 지금 아픈지 아닌지를 판단하기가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피 색깔이랑 비슷하게 보일 수 있는 요 갈색까지 요렇게는 제외를 하고 요 나머지 범주에서 이제 고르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막 이 색깔일 필요는 없고요. 여기 지금 보라색은 짙은 보라색밖에 없는데 뭐 연보라색으로 하고 싶다거나 파란색 같은 경우에도 이 두 색의 중간 색깔 정도 하고 싶다거나 그런 것도 다 가능합니다. 노랑도 마찬가지로 좀 더 짙은 것부터 밝은 것까지 다 가능해요. 이제 베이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우리나라 사람들의 경우에는 피부톤이랑 비슷한 컬러여서 이거 좀 안 좋아하시긴 하시더라고요. 하셨을 때 약간 화장품 묻어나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가지고 인기가 가장 많은 건 아무래도 이쪽이 좀 인기가 많고요. 간혹 이제 검정색도 쓰시고 어떤 색이 좋으실까요? 아, 연두색인데 약간 노란 빛이 나는 걸로 가능하죠. 있습니다. 저희 색상에 한 17번 정도가 그런 색인 것 같은데 네, 보여드릴까요? 지금 막상 뚜껑을 바로 열어버릴 수가 없어서 제가 노트에 <laughs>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려서. 제가 만든 제조한 색상들이어서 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느낌의 색이 되는 거죠. 약간 노랑에 가까운데 약간 테니스공 컬러처럼 살짝 연두빛이 도는. 네. 맞아요. 그러면 이 색깔로 진행을 해볼게요. 17번이요. 네. 17번이 네. 지금 보시면 이제 아주 농도가 짙은 거예요. 왜냐면 희석된 걸 눈물에 넣으면 더 또 눈물이랑 섞이면서 희석되기 때문에 저 17번 컬러를 아주 농축해 놓은 거여서 이제 검정색처럼 보이는데 요거를 이제 이따가 주사기를 이용해서 넣을 거고요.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속눈썹을 좀 빗을게요. 조금 작업하기 편하도록 조금 빗어둘게요. 이렇게. 지금 조금 간질간질하신 거 말고는 불편한 거 없으시죠? 살짝 잡고 조금만 더 할게요. 이렇게 해드리고, 자, 이제는 이 코바늘 모양의 도구를 사용해서 이 눈 밑에 쪽을 이렇게 꾹꾹꾹 눌러드릴 거예요. 아프진 않고요. 뭉툭한 거라서 안 아픈데 여기를 좀 자극해서 색깔이 들어갈 공간을 좀 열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을 이렇게 톡톡톡 건드려주는 거예요. 눈 주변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새로 눈물샘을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눈물이 날 때 그 눈물샘에 있는 잉크를 끌어다가 눈물이랑 같이 끌어올리는 그런 방식으로 될 수 있게 하는 건데, 이렇게 건드리면서 그 공간을 제가 확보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됐고요. 그 다음에는 보자. 아까 그 색연필 중에 이 노란색을 조금 눈가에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이게 약간 바탕이 되는 색이어서 처음에 잉크가 너무 많이 빠져나가는 걸 좀 방지하는 역할인데, 원하시는 색상이 연두색이지만 베이스가 옐로우 색상이어서 이걸로 이렇게 좀 다듬어 놓고 넣어볼 거예요.
네, 자, 속눈썹 살짝 이렇게 벌려주면서 마찬가지로 바늘이 들어갈 공간을 조금 확보를 해줄게요. 이렇게 눈을 잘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드리고, 자, 이제 주사기에 이거를 넣어볼 건데, 주사기라 그래서 조금 간혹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쵸, 그럴 수 있죠. 아플 것 같고, 근데 눈꺼풀과 안구 사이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네, 맞아요. 어느 곳에도 닿지 않고 아프지 않고 그냥 그 틈을 이용해서 들어가는 거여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이쪽 눈부터 넣어볼게요. 이렇게 잘 벌려서 조금 소리만 들려요. 전혀 따갑지도 않아요. 네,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이렇게 제가 눈꺼풀을 잘 잡죠. 네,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하나도 안 아프셨죠? 이런 방식으로 진행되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자, 여기도 눈꺼풀 살짝 제가 당길게요. 당기는 게 조금 아플 수는 있어요. 자, 바늘 들어갑니다.
네, 자, 바늘 빼고, 네, 이렇게 깜빡깜빡 해보세요. 조금 더 깜빡깜빡. 네, 눈꺼풀 무게가 무거운 것처럼 느껴지거나 깜빡임이 좀 더뎌지거나 그런 거 없죠? 한 번씩 더 넣을 거예요. 자, 눈꺼풀 당기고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잘 들어갔네요. 자, 이쪽 한 번 더 이렇게 눈꺼풀 당기고 자, 들어갑니다. 네, 잘하셨어요. 좀 떨리셨어요? 그럴 수 있죠. 눈도 깜빡깜빡 해보시고 방금 발랐던 노란색 그것만 한번 일단 먼저 닦아드릴게요. 닦을 때 그 방금 넣은 눈물이 조금 묻어날 수는 있긴 한데 묻어날 때는 기대하셨던 연두색이 아니라 조금 짙은 색으로 묻어날 수 있어요. 지금은. 그거 먼저 닦아드리고 이제 또 자리를 잡아줄 거라서 이렇게 이쪽도 발라놓은 노란색을 바늘이 잘 끌고 들어갔어요. 색깔 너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오, 진짜 잘 들어갔나봐요. 거의 안 묻어 나왔는데 잘 들어갈수록 거의 안 묻어 나오거든요. 다음은 좀 의외이실 수도 있는데 이 자리를 잡는다는 게 원래 우리 눈물샘과 이 잉크샘이 잘 만나야 눈물로 잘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 자리를 잡는데 요 쇠도구가 사실 육각렌치거든요. 요게 가장 자리를 잘 잡게 도와줘요. 그래서 요걸로 조금 두드려가지고 자리를 좀 잡아줄게요. 조금 차가울 수 있어요. 네. 좀 약간 소리가 텅텅 하는 것 같죠? 이 안에서, 빈 공간 안에서 자리를 잡아가서 그런 거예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자, 눈 깜빡깜빡 해보시고 조금 더 깜빡깜빡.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퍼프로 두드려서 약간 안쪽으로 쫙 심어줄 건데 조금 눈이 피로하실 수 있어서 먼저 이렇게 조금 만져드리고 깜빡깜빡도 해보시고 좋습니다. 퍼프 사용해서 그냥 새 퍼프예요. 일반 화장 우리 할 때 사용하는 이걸로 좀 이렇게 두드려 드릴게요. 간질간질 하셨어요. 이것도 그러실 수 있어요. 자, 살짝 연고를 발라줄 거예요. 이 연고는 아마 하나도 아프지도 않으셨으니까 느끼셨겠지만 전혀 눈 안쪽을 건드린 건 없는데 그래도 혹시나 상처가 났을 수도 있으니까 얇게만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깜빡깜빡 해보시고 살짝 테이프를 붙여서 이거 속눈썹 빠질 정도의 끈적임도 없어요. 진짜 거의 끈적임 없는 건데 이거를 살짝 눈을 덮어서 한 30초 정도만 잠깐 기다려줄 거예요. 이렇게 덮어가지고 네, 이렇게 떼어드리고 이제 일부러 하품을 해서 좀 확인해볼까요? 지금 한번 억지로 하품 해보세요. 제가 조금 하면 같이 날 수 있으니까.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네, 눈물 나왔어요. 닦아볼게요. 양쪽 다 살짝 한두 방울씩밖에 없지만 자, 요렇게 보시면 약간 요런 노란빛에 가까운 살짝 연두빛이 도는 눈물 됐어요. 이게 지금 적셔져서 조금 더 선명한데 요것보다는 조금 채도가 떨어지는 느낌일 거예요, 눈물에서는. 네, 이게 하얀색 휴지에 묻은 거라서 더 진해 보이고 조금 흐린데 요거보다 농도가 올라가는 건 저희 병원에서는 별로 추천을 드리지를 않아요. 네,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서 여기까지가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하고 휴지에 묻는 것보단 떨어진다고 하지만 딱 봤을 때는 예쁜 노란 연두빛 도는 눈물이니까. 보셨어요? 방금 거울로? 어떠세요? 만족스러우세요? 다행이네요. 이렇게 위치를 하시는 게 좋고 이 눈물은 한 6개월 정도 갑니다. 6개월 동안은 이 색깔이랑 유사한 색으로 항상 눈물을 흘릴 때마다 눈물이 나실 거고 6개월 후에는 점차 옅어지면서 이제 다시 원래 아무 색이 없는 무색의 눈물로 돌아올 거예요.
네, 6개월 사이 중간에 색을 변경하고 싶으시면 어느 정도 변경은 또 가능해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바꾸고 싶으시면 찾아와 주시면 되고, 또 근데 6개월 안에 아예 없애주세요는 좀 어려워요. 네, 지난번에 얘기 들으셨죠? 전화 예약하셨을 때. 네, 그래서 6개월 동안은 이제 요런 색깔이 있는 눈물을 가지고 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피부에 흘렀을 때, 이렇게 또르르 흘렀을 때 거기까지는 <laughs> 괜찮은데 간혹 흰 옷을 입고 있다가 눈물이 이렇게 옷으로 툭 떨어지는 경우에 옷이 물드는 경우가 있어요. 네, 당연히 빨래하면 사라지는 수용성이라서 당연히 빨면 없어지지만, 그래도 뭐 우연히 슬픈 영화를 보는 날 흰 옷을 입고 나갔다가 하면 조금 낭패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 항상 유의하시고 흰 옷 입으실 때 조금 조심하시고. 네, 아까 휴지에 묻어난 거 정도의 색깔로 약간 묻게 될 거예요. <laughs> 네, 눈물 색깔 예쁘게 잘 넣어드렸으니까 네, 만족스럽게 생활하셨으면 좋겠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변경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병원으로 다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네, 노느라고 고생하셨어요. 좀 무서우셨을 텐데. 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